안녕하세요, 홍스탁입니다. 12월 26일 월요일 내일 관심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장이 좀 마감을 했는데, 내일이죠. 내일까지 이제 매매를 완료를 해야지. 배당을 받고 싶은 사람들은 27일까지 매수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대주주 요건을 회피하고 싶은 사람들은 27일까지 팔고 떠나야 되는 거고, 그러한 일정이 마감이 되는 게 내일입니다. 그런 일정이 좀 있고, 오늘 장 가운데 특징으로 말할 수 있는 건 크게 없었는데, 그나마 좀 꼽자면은 이제 CES 관련해가지고 종목들, 특히 이제 LG 이노텍 관련해가지고 이노텍에서 이제 그 대규모 투자 발표가 나왔죠. 뭐 카메라 관련해서. 그래서 이제 올라왔던 게 CES 관련된 나무가, 써닉, 뭐 뉴프렉스, 뭐 이런 종목들, 특히 이제 나무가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좀 참고해 주시면 되고, 얘는 지금 들어가기보다도 27일 이후에 이제 28일 날 권리락 발생을 하잖아요. 권리락 발생을 해가지고 떨어질 때 그때 좀 담아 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좀 진행을 하면 되고, 그리고 이제 현재 지금 선물이 이제 오늘 그 4천억 정도가 지금 들어왔는데, 코스닥 쪽에서 이제 오늘 1,000억 정도 이제 매수가 들어와서 오늘 코스피보다는 코스닥 쪽에서 이제 종목들이 좀 괜찮았다. 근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바닥 다지기 하는 것을 좀 보면은 2300, 그죠? 내일도 이제 마지막 거래일이기 때문에 이 배당을 노리기 위해서 조금 들어올 수는 있어요. 종목을 이제 잡기 위해서 기관 쪽에서. 하지만은 그게 시장 전체를 막 들어 올려가지고 이제 역전시키기는 좀 쉽진 않아 보이고, 오히려 이제 잠깐 내일 상승했다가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수요일날 배당락 맞고 이렇게 다시 한번 2300을 갈 가능성이 있다. 근데 2300 가는 거는 배당락으로 이제 가는 거니까 거기까지 예상을 하고 매매를 하는 걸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내일이죠. 내일 배당을 받고 싶은 사람들은 내일까지 매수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대주주를 회피하고 싶은 사람은 내일까지 팔고 떠나야 되는 그런 시점에 와 있는데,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한 260만 정도의 그 공매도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제 뭐 한 4,600, 4,700억 <clears throat> 정도의 이제 물량이 정도 되는데, 이거 플러스해서 기관이 배당을 받고 싶어서 들어오는 거 플러스해서 공매도에서 조금 이렇게 상환하려는 물량까지 이제 더해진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내일 반등이 있지 않겠나 라는 기대감으로만 해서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 만약에 장중에 뭐 한 18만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렇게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도 이제 뭐 상승폭이 좀 적을 수는 있지만은 내일 다 매도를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셀트리온을 내일 매수, 오늘하고 이제 내일 매수해가지고 배당을 받고 이제 넘어가려는 생각은 없고, 내일 만약에 좀 시세가 나오면은 다 팔고 난 다음에 배당락 이후에 주가가 좀 다시 자리를 잡는지 공매도가 없는지 그런 걸 확인하고 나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셀트리온이 좀 1.4% 정도로 상승해서 마감을 해줬고, 셀트리온 제약 같은 경우는 꽤 많이 상승을 좀 해줬어요. 이걸 뭐 이렇게 어떻게 설명을 할 수 있는 거는 별로 없고, 같은 수급 논리로 해서 들어오긴 했으니까. 그리고 셀트리온이 갖고 있는 재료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많아요. 근데 이거를 지금 뭐 다 설명을 해가지고 램시마 SC부터 해가지고 내년에 이제 바이오시밀러 이제 미국에서 이제 허가가 나서 이제 규모가 커지는 건 다 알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내년에 보통은 이제 3월에 이제 주총을 할 때 합병에 대한 얘기가 나올 것을 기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전까지의 움직임을 주시를 하고 있다. 그래서 얘는 지금 얘가 갖고 있는 본연의 어떤 가치를 위해서 가는 그런 것보다도 합병에 따른 그 전에 어떻게 움직이느냐, 얘네들이 작전을 어떻게 할 거냐, 그거를 보는 거지 다른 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가까이 보는 내일 셀트리온 내일 상승만 보고 얼마 정도 오를지 모르지만은 올라주면은 먹고 나가고, 만약에 오르지 않으면은 그래도 팔고 나갈 겁니다. 배당을 받을 생각은 없어요. 셀트리온 하나. 자, 그렇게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오늘 삼일제약이라는 게 있었습니다. 삼일제약도 그냥 뭐 미국, 중국 쪽에서 이제 계속적으로 질병이 발생하고 약품 모자라서 제약 바이오주가 이제 오늘도 올랐는데, 얘는 좀 며칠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 오늘 이렇게 그 1분봉상으로 이제 봤을 때 굉장히 촘촘하게 이렇게 움직인 거예요. 이렇게 호가를 이제 그 두껍게 쌓아놓지 않고 그때그때 이제 거의 이제 프로그램으로 이제 보면서 쳐 올리고 내리고 하다가 막판에 이게 한번 분수 뽑고 이렇게 했는데, 보통 이렇게 나오면은 쉽지 않죠. 그래가지고 거의 잡주로 보이기 때문에 놔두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그리고 오늘 화일약품이 올랐죠. 화일약품이 오늘 꽤 괜찮게 올라줬습니다. 화일약품이. 얘는 어쨌든 내일 모레 이제 그 권리락 이후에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화일약품 제가 알기로는 화일약품 같은 경우는 화일약품. <clears throat> 화일약품이 배당을 주거나 막 그런 게 없기 때문에 내일 그렇게 없죠. 배당이 없기 때문에 화일약품 같은 경우는 내일 그렇게 움직임이 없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일하고 모레 권리락까지 전체 시장 맞아가지고 이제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수요일 이후에 종가에 다시 한번 잡아서 매매하도록 할게요. 화일약품이 죽지 않죠, 아직. 그리고 국제약품도 마찬가지고, 그죠? 화일약품, 국제약품 이제 권리락 이후에 이제 보도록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나무가도 아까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나무가 CS 관련해서 지금 그 기대감은 있지만 오늘 이렇게 오른 거는 LG이노텍 그 투자 관련해 가지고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수급이 이렇게 많이 들어왔다. 그렇다고 하면은 얘도 마찬가지로 내일 그 마지막 이제 배당일이기 때문에 얘도 이제 수급이 안 들어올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수요일 같은 경우 한 번 더 배당으로 해서 떨어지면은 그때 들어가는 전략을 세우도록 하도록 할게요. 나무가도 뭐 배당 준다는 얘기 없는 것 같아요, 아직은. 뭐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 배당이 없는 애들은 좀 그 시세가 없을 것 같으니까는 그 쉬어가는 구간에 좀 이렇게 지켜봤다가 그런 식으로 이제 매매하도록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웹스가 오늘 또 올랐어요. 근데 웹스는 제가 잘 모른다고 지켜보고도 있는데, 이 도깨비 같은 주식은 잘 모르겠다. 아직도 지금 판단이 잘 그 세력이 움직이니까 이렇게 움직이는 건데 자리 잡기가 쉽지 않아서 나중에 제가 보기에는 웹스는 진짜 그 저거 뭐지? 정치주로 갈 것 같아요. 웹스, 금비, 얘네들 정치주로 갈 것 같습니다. 정치주로. 이렇게 좀 체크해 놨다가 좀 이렇게 좀 조정받아서 죽을 때 그때 들어가야지 지금은 좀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이비전 통신 관련된 게 뭐 있나 봐요. 아이지비전, 얘도 좀 이렇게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어제 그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부분들, 이제 리튬은 조심하라고 이제 말씀을 좀 드렸고, 알루미늄 같은 경우 이제 하루 이틀 조정받고 있으니까는 얘네들도 그 배당을 주지는 않으니까 삼아알미늄, 뭐 조일알미늄 배당 주지 않으니까는 내일까지 좀 기다려보고, 다 똑같습니다. 지금은 이제 내일 이제 배당 관련된 종목들만 좀 수급이 들어올 예정이니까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알루미늄 관련된 종목도 수요일 이후에 보면 되고, 오늘 그 제가 말씀드렸죠. 한 지난주에 이제 마지막에 말씀드릴 때 제약 관련된 부분들에서 추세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일동제약, 일동제약 쓰셔야 하고, 그 다음에 화일약품 아까 전에 봤고, 그런 부분들 체크하셔서 이제 보시면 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 셀트리온을 위주로 해서 가져가도록 하고, 그 다음에 크래프톤에서 혹시 그게 있나요? 크래프톤 얘네 뭐 배당도 안 주네. 돈도 많이 벌면서 배당도 없고, 하여튼간 공매도 많이 나왔던 종목들 중에서 배당이 나오는 종목이 있으면은 좀 이렇게 공매도 숏커버링이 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좀 보는 건데, 아직 그런 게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크게 보는 거는 제가 셀트리온하고 HLB도 4% 준다고 했으니까 주식 배당으로. 지금 같은 상황에서 사실 그 배당 4%는 크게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저한테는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배당을 받기라기보다도 그 배당락하고 이제 공매도하고 약간의 어떤 그 괴리가 좀 생겼을 때 얘네들이 좀 수급이 들어온다고 하면은 내일 어느 정도 확실한 그런 이익을 보고자 셀트리온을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은 셀트리온 그룹주를 보겠습니다. 셀트리온. 그리고 삼천당제약. 삼천당제약도 오늘 이렇게 46,500원, 여기가 이제 무너지지 않고 버텨주고 있다고 하는 거는 내일 아마 여기를 돌파를 해주는 것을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볼게요. 내일 이 움직임이 안 나온다, 삼천당제약에서 이 움직임이 안 나온다라고 하면은 좀 이렇게 매도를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숙지하셨다가 매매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coughs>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내일 장 끝나고 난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